아, 모르겠어요. 지금 봐봐야
가방이 하나?
<clears throat> 상처 없이 캐느라고 그냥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. <clears throat> 우와.
고구마 안 찍어야 돼요.
와, 많이 달렸다.
많이 달렸네. 이 집 식구는 좀,
땡수주면 고구마 안 찍어야 돼요.
이 집 식구는 대가족이. 에이구, 정말 고생들 많으시네. 아이고, 이제 좀 뭔가 좀 보이네.
뭐가 좀 보이네, 이제. 어이구야.
<laughs>
뭐가 좀 보여. 뭐가 좀 보이네.
뭐가 좀 보이구만. 아, 심지 않으면 어찌 이렇게 고구마를 캘 수가 있겠습니까?
심었다고 이런 거 많이 들으시고.
심었기 때문에. 심었다. 우야.
진짜.
와.
이야, 진짜요.
심봤다, 심봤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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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우와. 전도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야, 진짜. <laughs> 맞아요, 진짜.